봄이 오고 있습니다. 아침이 조금 일찍 찾아오고 밤이 점점 늦어집니다. 새들의 지저김도 한 옥타브 높아진 듯하고 죽은 듯한 들판에 숨어있던 푸른 기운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처지고 시들었던 시각과 청각을 깨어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더 따스해진 햇살과 바람을 느낄 수 있는 촉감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을 향한 영혼의 솟구침은 몸에서 시작하는 감각의 전환에서 정직하게 비롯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배고프고 졸리우며 목마른 육체의 고통을 통해서 먹고 마시는 자는 생명의 기쁨을 만끽하게 해주시고 바로 이런 몸의 고통과 즐거움을 통해서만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진정으로 공감하고 연대할 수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 저희들의 마음을 덮여주고 기쁨을 주고 보람을 주어 마침내 살아갈 힘을 준 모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거친 저희들의 손을 잡아주었고 저희들이 한 일에 감동해 주었으며 지쳤을 때 쉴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함께 웃어주었고 함께 울어주었으며 깊게 안아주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순간순간 살피고 베풀어 주신 모든 것들이 관념이 아니라 우리들의 몸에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감사와 연대가 몸에 새겨져 생활의 습관이 되도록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활기로 충만한 봄 천지 속에서 드리는 감사의 예배가 향린교우 서로에게서 견딜 수 없는 사랑과 존경을 발견하게 하시어 언제나 모든 사람을 사람으로 대접함으로써 우리 사회가 사람다운 사회로 나아갈 수 있는 연습과 훈련의 터전이 되게 하심을 온 몸으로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손을 잡고 파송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변모하는 역사의 모습에는 하늘의 계시가 담겨 있습니다. 역사 속에 정의와 평화를 넓혀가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화해와 통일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영을 따라 길고 길었던 분단의 너울을 벗고 서로 돌보고 서로 섬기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모두 힘차게 나아갑시다. 주님이 가르쳐준 축복 기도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배에 대한 마지막 제안을 하나 드리려고 잠깐 남았습니다. 아, 아까 속어를 들고 춤을 추시는 분들 어떠셨습니까? 십여 분간에 우리 안에 지난 한 주 주말 들어가지고 무겁게 남아있었던 것들이 싹 씻겨지는 그런 느낌이 드시죠? 다 힘을 내어서 또 새로운 봄을 향해서 나아갔으면 합니다. 아직 익숙치 않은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까 조계현 집사님이 예배 시작 전에 우리 함께 이렇게 해보자 이렇게 했는데 충분히 징 소리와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갖자는 거거든요. 그런데 제가 해보니까 뭐 때문에 그러냐면 어, 징이 딱 울리고 나서도 계속 손을 잡고 이렇게 있으려니까 이게 너무 긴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서 다음부터는 징이 울리면은 손을 풀지만 이때 에, 혼자 아, 마음을 모아서 한 십 분간, 한 십 초 정도? <laughs> 십 초 정도 어, 징소리와 함께 예배 마무리를 해나는 그런 방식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다, 다음 주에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몇 번 실패할 것 같은데요. 네.
먼저 함께 예배드린 분들 먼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염유리 교우님 가족들께서 가끔 오시죠. 오늘 방문하셔서 어, 부군 되시는 이상길님 또 아들 되는 이하늘님 같이 예배드렸습니다. 잠깐 일어서시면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아마 염유리 교우님 이 공연도 있어서 특별히 또 오시지 않았나 생각도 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주보에 나와 있는 공동 관심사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보를 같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일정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 어, 매달 첫 주일이니까 각 부와 위원회들의 모임이 예배 직후에 정해진 장소에서 있습니다. 어, 각 부서원들 또 위원회 위원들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전교인 수련회 준비위원회 모임이 한 시 반부터 목회실 일에서 있습니다. 어, 준비위원 되시는 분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까지 장학헌금 드리고 장학금 신청도 오늘까지 받습니다. 이 층 사무실로 어, 수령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순절 묵상집이 지난주에서 계속 판매하고 있고 또 성가대원 모집한다는 광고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화풍 총림, 총무님께 어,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교우 소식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어, 김민석 교우, 저희 장명숙 권사님의 어, 아들 되는 김민석 교우가 오는 토요일 열한 시 여의도 웨딩 컨벤션 센터 그랜드 볼룸홀에서 어, 결혼식이 있습니다. 어, 아마 하얼빈에서 뭐 저기 파견 근무한다고 들었는데 아마 곧 어, 오시기 때문에 오늘 소개는 못하겠고 아마 결혼식 한 다음에 소개하는 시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리고 그 아래 어, 정혜열 권사님 부친 되시는 정상윤 선생께서 삼월 일일 이번 삼일절을 맞아서 어, 아마 독립운, 독립운동을 건국훈장 애족장을 수여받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어, 일제시대에 그 긴 기간 동안 민족의 독립과 또 자주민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애쓰신 그 공이 오랫동안 인정을 받지 못하다가 드디어 이번 어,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아서 어, 서훈을 받게 됐습니다. 정말 함께 축하할 일이고, 예, 권사님.